안녕하세요.
<laughs> 더니야, 누구야? 내가 누구야? 큰아빠 푸시. 할아버지도 푸시해주자, 더니. 할아버지 푸시. 와. 더니. 어, 누가 밥 먹는구나. 더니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laughs> 이제 몇 시야? 일 분 남았습니다. <laughs> 다행히도 격리하며 지내는 동안 코로나 테스트 두 번 받았는데 둘 다 음성으로 나오고 별다른 이상이 없어서 이제 자가격리가 해제가 됩니다. 아, 열두 시다. 엄마 finish. Congratulations.
네.
자, 그럼 이제 나가봅시다.
예뻐요?
예뻐요. 더니야, 이제 마스크 쓰고 나가자.
네.
어?
야?
우와. <laughs> 가자.
야,
아이고, 큰아빠. <laughs> 어.
어이구, 우리 더니 잘 있었어. 어이구요.
아, 여러분들이, 어이구, 선물?
선물
야, 이거 뭐야, 해바라기잖아.
그렸어?
아, 형이 또 이렇게 또 멋진 해바라기 그림을 선물로 가지고 왔네요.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형 고마워.
너무 예뻐요.
알겠어. 어르신 고생했어요.
그래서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저랑 목소리가 똑같은 큰아빠가 <laughs> 왜 저랑 목소리가 똑같은 거죠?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가 나랑 똑같은 거지.
어, 그렇군요. 자, 그러면
어, 그렇지. 생각을 잘 해보면. 네.
얼른 어, 아버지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니야, 큰아빠 뽀뽀해주세요. 오. <laughs> 가자, 출발. 우와, 이게 얼마만이야. 어르신, 좋아요?
네. 네.
와, 더니야, 좋아? <laughs> 저거 뭐야? 우와. 이야. 안전하게 이거 꽉 잡고 가자. 알았지?
네.
아, 근데 오늘 날씨가 비가 오나 봐.
음, 비가 오다가 말다가 해.
그래? 그래도 좋다. <laughs> 우와.
내일 비 안 와. 또 좋게 생각하면 비가 와가지고 좀 덜 덥지.
그렇구나. 우와.
국가스도
끝까지요, 더야. <laughs> 어, 더니야, 오른쪽에
뭐야?
정말
덤프 트럭이다. 슈. 우와. 덤프 트럭이야. <laughs> 우와. 얼른 가자. 우, 신나. <laughs> 할아버지 보러 가자. 짜자잔. 안녕, 삐용. 아이고, 아버지.
귀여워.
자, 잘 계셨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카메라에 뭐야?
잘 계셨어? 카메라예요? 어.
음. 괜찮아, 그러면.
네, 괜찮아요.
일로 와, 다니.
음. 더니야, 이리 와. 더니야, 할아버지 인사해드리자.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프지 마세요.
<laughs> 할아버지 보고 해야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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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laughs>
몸이 괜찮아요.
괜찮아, 몸?
더니야, 더니야.
네, 괜찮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아직 할아버지가 어색하구나. 맨날 봤잖아, 우리 할아버지. 그치? 할아버지 빠찌 해주세요, 빠찌.
맞지?
아, <laughs> 잘했어. 삐용아, 이리 와. 삐용, 잘 지냈어? 어이구, 삐용아. 아이고, 오랜만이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야.
아직 올라가야 된다고?
<laughs>
다리가 안 들고?
자전거 타보게, 더니야?
아쭈, 아쭈. 어. 당겨주면 되겠다.
우와.
응, 해봐. 그렇지. 해봐.
<laughs> 우와.
아, 아이고. 아, 아직은, 아직은 안 되겠는데.
아직은 안 되네.
아직은,
<laughs> 더니는 키가 작아서 안 돼. 그래, 손으로 돌려.
아직은 안 돼.
빙글빙글. <laughs> 잘한다. <laughs>
아이,
김다니 배고파요? 음, 그래 알았어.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오늘 또 어, 오르시가 좀 먹고 싶다는 게 있어가지고 식당으로 좀 또 가볼게요.
더니, 더니 넥스트.
<laughs> 어, 그래서 저희 지금 도착한 곳이 집 근처에 여기 굉장히 유명한 식당이에요. 정든집이라 그래가지고 맛있는 고기를 직접 구워주는 그런 식당입니다. 그래서 오르시가 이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식사로 이곳을 찾았습니다. 정든집. 우와, 들어가자. 우와, 밑반찬이 고추랑 뭐 꽈리고추, 멸치, 시금치, 콩나물. 어우, 반찬 많이 나오네. 이렇게 밥하고 된장국. 그리고 여기 아직 고기가 안 나왔는데 뭐 시켰어요? 갈매기살하고.
갈매기살 삼 인분, 촌고기 이 인분.
어, 맛있겠다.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어, 이거 맛있겠다, 진짜.
요이트박이요.
요에타겨.
예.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이게 갈매기살인가 보다. 오. 여러분도 한 입 같이 하시죠. 호호호호.
이건 시골집인 것 같아.
네. 진짜 맛있어요.
더니도 맛있게 먹어.
집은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우와.
또 맛있게 구워서.
엄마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나는
<clears throat> 된장국 맛있어?
너무 맛있었어.
<laughs>
자격이 없는
어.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약소국가들이 다 중국 사람들이 지금 저 아프리카
어. 맛있구만.
그러게.
같은데 그걸 지금 돈으로 돈에 돈 못 갚으니까 다 그러잖아.
어후, 마늘장아찌 마늘이 엄청 크네.
그 사회주의에 있어서 중국이 가장 이렇게 대립되잖아요, 주의 자체가. 네, 그쵸. 근데 무너지.
어려워.
고르바초프가 이건 공산주의는 아무리 해야 실패다.
많이 먹어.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고기가 새로 왔으니까 우리 또 이 차전 한번 또 시작해 봐야죠. 많이 먹어요.
음.
아.
와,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 혹시라도 가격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촌고기, 갈매기살 둘 다 만 사천 원씩, 그람수가 좀씩 달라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안산입니다. 굉장히 맛있으니까 혹시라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정든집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laughs>
아빠 물 더 주세요.
음. 어, 오늘 또 우리 올림픽 대표팀이 또 축구를 이렇게 또 하네요. 그 해외에 살면은 이런 경기도 잘 못 봐요. <laughs> 더니. <laughs> 어, 아까 점심 먹었으니까 이제 또 저녁 먹어야죠. <laughs>
많이 안 추워?
우와, 아니 머리 올백하니까 더 멋있다. 아, 그래서 드디어 저녁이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그간 너무 먹고 싶었던 해물찜, 그다음에 이건 볶음밥이고 굽네 순살도. 아, 그래서 또 맛있는 저녁 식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It's new. It's new.
에게시게들의 더니야 꽃진 찐 찐 찐 찐.
짠, 짠, 짠. 아버지 짠, 짠.
아, 아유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예, 이게 시작이들의 숟가락이 있어야 되겠네.
아, 콩나물.
이건 뭐야, 이거?
와.
많이 먹어.
징그러워. 그래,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음, 고마워.
음.
애기 여자는 있다 여자지.
오랜만에 가족끼리 보니까 엄청 좋다.
뭐, 또, 또 이렇게 많이 먹어. 아이고, 재밌어요? 아이고, <laughs>
<laughs>
아, 그거. 이거 한국말 좀 배우겠는데.
지금도 잘해요.
야, 물통 뭐, 어째 쫓아야 돼.
아, 좋다.
더니야, 누구야? 내가 누구야? 그나마
할아버지도 푸시해주자, 더니. 할아버지 푸시.
응, 응.
와. <laughs> 잘했다. 고마워, 더니야. 피곤해, 피곤해.
예.
<laughs>
아, 진짜.
돈이 됐지.
그러면 어, 오늘은 늦게까지 술자리가 좀 이어질 것 같으니까 벌써 이거 다 마셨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어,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곧 더 좋은 <laughs> 가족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피시 이너 이거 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더니야, 빠빠.
빠빠.
아버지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아이고.